안녕하세요. 에듀스팟 학원 원장 김재윤입니다. 혹시 미국 대학교 원서를 작성하면서 혹은 미래에 작성할 것을 계획하면서 내가 구 학년 때 봤던 TOEFL 시험을 과연 사용해도 될까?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아니면 SAT, ACT, AP 점수는요? 이 마냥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시험은 실제로 괜찮고 어떤 시험은 괜찮지 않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오늘은 미국 대학 지원 시에 필요한 공인 시험들의 유효기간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헷갈려 하셔서 이번 영상으로 한 방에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미국 대학교를 지원하기 위해서 제가 항상 거의 필수나 다름없다고 얘기하는 SAT, 에이씨티는 사실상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두 시험 모두 학생이 대학을 간 이후에도 아카이브가 되기 때문에 상당 기간 동안 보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시험 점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에스에이티와 ACT 그 시험 자체는 유효기간이 없을지라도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교에서 예를 들자면 뭐 이 년 이내에 시험 점수를 가지고 오세요, 뭐 삼 년 이내에 시험, 유효한 점수를 가지고 오세요 라고 요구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지원, 대학교에 지원하기 전에 미리 꼼꼼하게 살펴보고 지원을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은 AP 시험인데요. AP 시험이 특히나 저희가 컨설팅하거나 학생들이랑 상담을 할 때 많이 질문을 주세요. 근데 AP 또한 에스에이티와 같은 College Board에서 주관하는 시험으로 유효기간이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그래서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심지어 대학교를 갈 때까지 AP 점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대학을 진학하더라도 학생의 점수는 에스에이티와 마찬가지로 아카이브, 그러니까 보관되어서 안심하고 낮은 학년 때부터, 저학년 때부터 AP 시험을 치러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TOEFL 그리고 Duolingo 시험인데요. 이 시험들은 저와 같이 international 학생 신분으로 미국 대학교에 지원할 때 필요한 공인 시험입니다. 주로 English Language Proficiency 그 필수 요구 조건을 채우기 위해서 학교에서 지정한 최소 점수를 받아야 하는 시험인데요. 이 두 시험은 시험을 본 날짜에서 이 년이 유효기간입니다. 시험을 본 날짜고 시험 결과가 나온 날짜가 아니라 시험을 본 날짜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유효기간이 이 년이니까 토플과 Duolingo는 미리 공부는 하되 시험 자체는 십 학년 후반에서 십이 학년 초반의 점수를 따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공인시험별로 유효기간들을 확실하게 아셨으니까 시험 계획을 잘 짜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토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